그리고 다음 질문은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혹은 놀이를 하거나 게임을 할 때 이제 조금 자기 위주로 내가 정, 다 정해줄 거야.
아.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병원놀이 하자라고 하면은 넌 의사하고 넌 환자하고 넌 간호사해. 이렇게 딱딱딱 정해주는 친구들이에요.
음,
그래서 요럴 때 친구들하고 만약에 놀게 되면은 아무래도 보호자나 부모 입장에서는 사회성이 조금 염려가 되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경우에서 아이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지 어, 이야기를 남겨주셨어요.
음, 음, 음. 뭐 이제 이런 경우에는 자기 욕구가 우선이 되는 거죠. 어, 내 욕구는 중요하지만 그만큼 타인에게도 욕구가 있다라는 게 아직 이해가 안 되지.
음,
응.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예를 들면 나는 의사놀이를 하고 싶어도 친구는 블럭을 쌓고 싶을 수 있죠. 그래서 친구가 블럭 쌓기를 하자고 했어. 얼마나 반가워. 친구가 <laughs> 놀자고 제안을 해줬네. 근데 싫어. 아니야. 어, 우리는 의사놀이 하는 거야. 어, 나는 의사야. 넌 간호사 해. 이렇게 돼버리면 상대방은 자신의 욕구나 자신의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는 것 같으니까 관계가 시작되고 유지되는데 분명히 어려움이 있겠죠. 어, 근데 이런 경우는 집에서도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뭐뭐 해볼까 하고 제안을 하면 이제 음, <laughs> 이거 하는 거야. 어, 그리고 극놀이를 할 때에도 역할 정해주고 대사까지 다 정해주죠. 어, 근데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아이가 주도하는 것 그 이상의 통제를 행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논다라는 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알려줘야죠. 어, 예를 들면 아빠가 블럭 쌓기 할까? 그랬더니 아니야. 병원놀이 하는 거야. 이랬어요. 그러면 아하, 아빠는 블럭 쌓기 하고 싶은데 모모는 병원놀이 하고 싶구나. 서로의 욕구를 확인시켜주죠. 어, 그럼 병원놀이 하고 우리 블럭 쌓기 하자. 어, 모모가 하고 싶은 것도 하지만 우리 같이 노는 거니까 아빠가 하고 싶은 것도 한번 해주는 거야. 라고 알려주죠. 그래서 일 번 놀이 의사, 이 번 놀이 블럭 쌓기. 이런 식으로 놀이의 욕구를 순서를 정해서 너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다라는 걸 인지시키고 너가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이걸 함께 해주는 만큼 너 또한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함께 해줘야 된다라는 걸 알려주고 연습시키는 장면이 필요할 수 있고, 극놀이를 할 때에도 처음에는 내가 의사하고 아빠가 간호사해. 오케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좋아. 모모가 이번엔 의사하고 아빠가 간호사해. 오케이. 근데 모모야, 이 한 번은 그렇게 하고 있다가는 아빠도 의사 할 거야? 아니야, 의사는 나. 음. <laughs> 어, 아니야. 모모가 의사 한 번 하고 아빠도 의사 하고 싶어. 그럼 아빠도 의사 한 번 할 수 있어. 어, 그래서 우리 순서 바꿔서 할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죠. 어, 근데 이제 이럴 때 아이들이 저항하거든요.
강하게 저항하고, 처음에는 어차피 내가 의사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알겠다고 하고 <laughs> 넘어갔다가 두 번째 아빠가 의사 할 때에는 이제 안 된다고 하죠. 그럼 이제 그때 어 모모야, 모모가 의사를 하고 싶은 것처럼 같이 노는 아빠도 의사를 하고 싶어. 그러면 아빠도 의사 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럼 아니 안 해. 어 좋아. 그럼 우리 잠깐 쉬는 시간. 어 그래서 잠깐 쉬는 시간 갖고 이따가 아빠가 의사하고 모모는 간호사 한번 하자. 이런 식으로 조율을 해주셔도 되고, 뒤에 아이의 반응에 따라서 우리는 조금 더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어른 입장에서는 뭘 제안했는데 이 아이가 싫다고 하니까, 그리고 어른은 사실 블럭놀이 <laughs> 목숨 걸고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 이러면서 그냥 이 아이가 하고 싶은 걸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그런데 이 아이랑 노는 친구는 절대 아니죠. 놀이 욕구가 분명히 있어요. 어, 이 아이랑 노는 친구는 놀이 욕구가 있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고, 나도 놀이가 욕, 놀이 욕구가 있는 사람으로 참여를 해줬을 때 조금 더 상호작용이 도움이 되는 놀이를 제공해 줄 수 있을 거다라는 걸 생각하고 접근해 주시면 엄마 아빠가 조금 더 아이한테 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겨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음.
음.
그 다음은 그 티씨아이 기질검사 해석하는 거 그 영상에서 댓글인데요.
아,
자극 추구도 높고 위험 회피도 고도, 고도로 높다고 써주셨어요.
아, 아,
둘 다 고도로 높은 아동은 어떻게 지도하는 게 좋을까?
아. 어, 자극 추구와 위험 회피 성향이 모두 높다라고 하면은 아이가 그냥 안절부절 정신이 없다? 라고도 부모님들이 많이 표현하시고, 또 나는 내 아이에게 두 개의 인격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떨 땐 너무 잘하고 어떨 때는 너무 부적응적이라서 이 아이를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측이 불가능하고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서 육아 피로도가 높다고 많이들 얘기하세요. 어.
음,
근데 이게 이제 보면은, 어, 전문가가 직접 아이를 좀 보면, 음, 불안이 너무 높아서 이 아이가 그 불안이 다뤄지지 않으니까 행동 안정화가 안 돼서 부산스러워 보여서 그것 때문에 또 자극 추구가 높아 보이는 건지, 예. 그리고 이 아이가 막 불안하니까 안절부절하지 못해서 하는 행동들이 충동적으로 해석되는 건지, 내가 규준을 지켜야 되는데 너무 긴장되고 이 구조 안에 있는 게 불안해서 하는 행동이 이탈 행동으로 오해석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변별해 줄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불안이 만약에 위험 회피 성향이 극도로 높다라고 하면 이 불안 때문에 이 아이가 자극 추구 성향도 높아 보일 수도 있다 라는 걸 우리가 한 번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 실제로 둘 다 높은 아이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 아이가 항상 내적 갈등이 심해요. 하고 싶어 죽겠는데 못하겠다.
하고 싶어 죽겠는데 하면 죽을 것 같다. <laughs> 어, 맨날 이 양가 감정에 시달릴 확률이 상당히 높으니까 이럴 때에는 일단 이 아이는 잘 적응하고 자극을 적극적으로 탐색할 수도 있고 동시에 불안해서 엄마 아빠 뒤에 꽁꽁 숨을 수도 있다라는 이 두 가지 모습이 다 내 아이라는 걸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왜냐면 부모는 이게 너무 양면적이니까 양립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도 모르게.
어.
그러니까 이게 둘 중에 하나를 자꾸 생각하려고 하니까 내 아이를 이해 못한다고 하는데 심플하게 생각하면 적응을 잘하는 아이기도 하면서도 적응이 진짜 어려운 아이기도 한 거죠. 둘 다 인정해줬을 때 훨씬 편안해져요, 부모 마음도. 그럼 이제 어디 가서 보는 거죠. 일단 이 아이를 놓고 엄마 아빠는 푸시하거나 더 자극을 주지 않고 일단 기다려보는 거예요. 과학박물관을 갔다. 이제 뚜껑 열렸어. 빠방! 과연 이 아이는 적응을 할까요? 적응을 하지 않을까요? 잠깐 지켜봐요. 그랬더니 갑자기 뭐에 필 받아서 막 뛰어가. 맙소사 오늘 적응. <laughs> 어, thank you very 감사하고 잘 해주면 돼. 근데 그러다가 뭐 B관으로 넘어갔더니 거기서 막 애가 화들짝 놀래. 아, 어떤 감각이, 어떤 자극이 이 아이한테 불안을 더 유발했을까? 어, 놀랬어? 여기는 불편해? 어떤 게 불편했어? 이리 와, 괜찮아. 해주면 되죠. 그래서 부적응적인 모습을 보일 때는 이 아이가 어떤 부분에 불편함이 있는지를 일단 탐색하고 대화를 나눠보고 안정감을 주려고 하고, 그래서 안정감을 취하면 자극 추구가 높은 만큼 다시 에너지를 받아서 적응해요. 어, 그리고 알아서 잘 적응한다? 적응하면 돼요. 다만 이제 너무 흥분했을 때 위험하거나 다치지 않게 혹은 타인에게 피해가 되지 않는 수준에 너무 흥분해서 잠깐 아빠 손을 잡고 갈 거야. 어, 너무 흥분해서 우리 여기서 잠깐만 어, 다른 사람들을 볼 거야. 어, 크게 소리를 내거나 마구 뛰어다니지는 않지. 잠깐만 멈춰 있을까? 이런 식으로 아이가 조절할 수 있는 걸 좀 알려주는 거? 요런 게 좀 필요할 수 있죠. 음. 어, 어, 뭔가 긴 이야기를 <laughs> 나눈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어, 뭔가 좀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와시-, 오셨던 걸 텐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질문을 받았다라는 <laughs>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어, 매번 이제 그때그때마다 올려주시는 어, 질문들에 즉각적 답변을 드리면 참 좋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한편으로는 아쉽지만 또 이렇게 모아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는 또 나름대로 흥미롭고 예, 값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두 실장님들이 계셨던 만큼 조금 더 소통하는 형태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어, 랜선육아, 전미아의 랜선육아 항상 잘 지켜봐 주시는 부모님들에게 이런 자리를 빌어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고요.
어, 댓글 달아주셨는데 답변받지 못해서 다소 서운하거나 아쉬웠던 분들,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작게나마 보상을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또 비슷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 어머님 아버님들이, 어, 또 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좀 얻어가셨다라고 한다면 또 뿌듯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요것 외에도 아마 또 다른 질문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요렇게 영상을 통해서 남겨주시는 질문들 답변 드리는 시간 챙겨보도록 할 테니까요. 어, 영상에 직접 댓글 달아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희 어, 기관 센터에, 어, 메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메일로 사연이나, 어, 질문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귀한 시간 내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